Hello, 필리핀에서 빅포레스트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선교사 최동화 목사입니다.
저희 학교의 출발은 도림교회입니다. 2016년 보내주신 사랑을 통해서 먼저 어린이 도서관이 개관되었고, 이 어린이 도서관이 2018년에는 더 빅 포레스트 아카데미로 발전하였기 때문입니다. 2023년 학기에는 101명의 학생이 등록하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유치원 전용 건물인 요한의 집도 건축하여 헌당하였습니다.
에티센 가나에서 사역하고 있는 조영광 선교사입니다.
가나 장로교 볼타 노회의 숙원 사업이었던 안흥고등학교 정수시설 교체 사업을 도림교회의 후원으로 봉헌하게 되었습니다. 우물 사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는 사회적인 기반 시설 자체가 너무나 열악하기 때문에 큰 도시를 제외한 대부분의 마을에는 수도 자체가 없어서 빗물을 받아 쓰거나 또 강물을 길러다가 쓰고 있기에 깨끗한 물을 얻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도림교회를 통해서 이 사역이 지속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Dorim Church in Korea, we say a very big thank you for this important facility given to us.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미리아 스쿨을 섬기고 있는 교사들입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아이들에게 노트와 필기구, 생필품뿐만 아니라 계란과 빵 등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겨울에는 전교생에게 겨울 패딩을 제공하여 15도가 넘는 일교차로 감기를 달고 사는 학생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어 마음까지 훈훈해집니다. 도림교회의 사랑과 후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샘배차노 몽골에서 사역하고 있는 허성환 선교사입니다. 2019년도 도림교회를 통해서 입술에 난 종양을 제거 수술받았던 벌로르 통갈락은 몽골 국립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지금은 울란바토르에 소재한 송도병원에서 성실하게 근무를 잘하고 있습니다.
도림교회에서 보내주신 헌금으로 종양 치료를 접했고 몽골에 돌아와 학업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사랑이 이웃에게 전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도림교회 전만철 목사님 그리고 성도님들 감사합니다.